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세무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모래세무 채널의 대표적인 주제 중에 하나인 가지급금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가지급금이 무엇인지, 그리고 회사 장부에 가지급금이 쌓여 있는 경우에 세무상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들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의 이유로 가지급금이 쌓여 있는 회사라면 그 원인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는 이상 가지급금이 누적되는 상황에서 벗어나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대표님께서 가지급금이 생겨나는 원인을 정확히 알고 계시다면 상황이 좀 낫다라고 할 수가 있지만, 장부상에 가지급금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왜 가지급금이 매년 계속적으로 늘어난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는 모르고 있으신 대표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가지급금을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의 가장 첫 단계가 바로 가지급금이 생겨나는 원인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지급금을 해결하는 데에는 어찌되었건 세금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인지를 하셔야 하고요. 정확한 원인 규명 없이 무턱대고 솔루션을 진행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만 가지급금의 발생 원인을 찾아내는 것은 앞으로 가지급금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거나 그 규모를 작게 만드는 데에는 효과적일 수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미 기존에 누적된 가지급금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인 규명을 통해서 가지급금이 계속해서 누적되는 상황을 막았다라면 앞으로 해야 할 일은 이미 누적된 가지급금의 규모를 서서히 줄여나가기 위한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 가지급금이 가져다 줄 리스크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고 계시는 대표님도 있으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이유에서든 회사의 가지급금이 누적되었고 그 가지급금이 누구에게 흘러들어갔는지, 즉 귀속자가 누구인지 불분명하다라면 그 책임은 온전히 대표자의 몫이 된다라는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매년 법인세 신고할 때마다 가지급금에 대한 인정이자를 계산해서 법인세를 추가로 일단 납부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인정이자 상당액을 대표자의 상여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의 소득세도 덩달아 증가하고 부담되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법인이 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는 부분인 거예요.
은행권에서 차입금이 있다라면은 차입금에 대한 이자 비용이 나가고 있을 텐데 이 이자 비용 중에서 가지급금에 해당하는 만큼은 비용으로 인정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세 부담이 증가하는 리스크도 존재한다. 이렇게 세 가지의 세금적인 리스크가 계속 있는 이 가지급금을 해결하지 못한다라면 결국 가지급금 자체가 대표자에 대한 상여로 끝내는 처분되어서 대표님께 과도한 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장부상에 누적되어 있는 가지급금은 빠르게 해결할수록 좋고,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가지급금이 발생하는 구조인 회사라면은 지속적인 가지급금 해소 방안을 회사 차원에서도 대표님 차원에서도 마련해 놓고 있어야 하겠다라는 부분이에요. 이쯤 되면은 가지급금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지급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대표님께서 회사에 직접 자금을 넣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가장 쉽겠지만은 그 자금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겠어요? 자금이 나오는 부분이 좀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고요. 급여나 배당을 활용해서 급여를 좀 더 많이 받으시는 거죠. 배당을 좀 더 많이 받으시는 거죠. 그 부분을 통해서 가지급금을 해소하는 재원으로서 마련하는 방식이 있을 것이고요. 대표님들 주식 들고 있으시잖아요. 이 주식을 우리 회사에게 팔아서 자기 주식화 시킨 다음에 그 대가를 받으신 그 금액을 가지고 가지급금을 없애는 방법, 또한 신설법인 또는 새로운 사업체를 활용해서 거기서 자금을 마련해서 가지급금을 없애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감액배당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출자를 통해서 주식 발행 초과금을 우리가 배당을 받아서 세금 없이도 감액배당을 통해서 가지급금을 없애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 방법으로만 따지면 매우 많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대표님 본인도 있으시지만은 우리 가족 구성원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지급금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아무거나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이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회사와 대표님의 상황에 가장 적합하고 실현 가능한 방법을 찾아서 실행에 옮기는 것이 일단 중요하겠는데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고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의사결정에는 세금 부담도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 되겠지만요. 우리는 항상 국세청을 상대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리스크 체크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 아무리 세부담을 파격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 하더라도 너무 큰 리스크가 있다라고 판단된다라면 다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다만 같은 방법이라 하더라도 리스크는 회사마다 상황이나 사실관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회사에 똑같은 리스크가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없는 부분인 거고요. 일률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좀 더 구체적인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다 라는 부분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께서 회사에 만약 가지급금이 누적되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가지급금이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가지급금이 발생한 원인이 한 가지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것과 사업 구조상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계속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해결이 조금 더 어려운 것이 있다라고 구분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각각에 맞는 해결 방안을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미 누적된 가지급금은 해소하기 위한 방법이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상황에 딱 맞는 어떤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지를 찾아내야 된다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 실행에 옮기는 것까지 해낼 수 있다라면 지금까지 골칫덩어리로만 여겨졌던 가지급금이 회사의 장부에서 점차 사라져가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 구체적인 원인 규명과 우리 회사에 맞는 솔루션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가지급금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